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어, 오늘은 충남 예산군 궐곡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곳은 이제 예산군에서 몇 개 되지 않는 빙어터입니다. 어, 뭐 대물낚시 진행하실 수 있겠지만, 아, 이곳은 뭐 낚시할 곳이 수심이 너무 깊어서 없습니다. 얼음낚시 때 한 번씩 터지는 곳이고, 어, 빙어가 잘 나오는 곳이니까 한 번쯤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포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충남 예산군 대술면에 있는 궐곡지는 신양수로 이제 상류권에 위치한 곳입니다. 아, 이곳은 보시다시피 첩첩 산중에 이제 위치한 곳으로 산 중턱에 올라와야 만날 수 있는 계곡지입니다. 규모는 약 한 만 오천 평에서 만 이천 평 규모고요. 물이 굉장히 맑은 곳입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바닥 보이시죠? 바닥 석축이 보일 정도로 물이 굉장히 한 이 미터 이상 밑에 쨍하게 보일 정도로 맑은 곳이고요. 아, 이곳은 언제부턴가 이제 배스가 들어가서 이제 배스 자원이 상당히 많습니다. 배스 낚시하시는 분들 뭐 와보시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. 대낚시의 경우 지금 연안 보시다시피 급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. 두 개의 이렇게 V자형 골짜기를 이루고 있지만 연안 모두 급경사를 이루고 있어서 최상류권, 최상류권 일대 한두 자리 정도 낚시할 곳 외에는 대낚시할 곳이 거의 없습니다. 아, 그나마도 밑으로 푹 빠져서, 어, 뭐 붕어 보기 정말로 힘든 곳이니까 그 점 인지하시고 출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아, 이곳의 경우 이제 예산권에서 흔치 않게 빙어가 상당히 많습니다. 빙어가 정말 많아서 이제 얼음 낚시 때 빙어 낚시 오시면은 오십에서 백 마리 이상 마리수 빙어를 잡으실 수 있으니까, 아, 빙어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, 아, 이곳 오시면 빙어 낚시 정말 좋다는 것 참고되셨으면 하고요. 얼음 낚시 때 가끔씩 붕어가 터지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얼음 낚시 때 한번 들고 이제 얼음 얼면 와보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아이들하고 이제 빙어 낚시 오셔갖고 물이 정말 맑은 곳이니까 빙어 잡아서 이제 튀겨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. 아, 중부권, 수도권 계시는 분들 빙어 낚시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궐곡지 정말 추천드리는 일 순위니까 기억하셨다가 출조해 보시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십 초 광고.
낚싯대 클리너 씨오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아, 낚싯대를 씨오로 닦아주시면 낚싯대가 새 것처럼 깨끗해집니다. 충남 예산군 대술면에 있는 궐곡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물이 정말 정말 맑고 숱이 어마어마하게 깊습니다. 아, 베스터라 씨알 굵은 붕어도 낚이긴 하지만 아, 대낚시는 포인트가 거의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얼음이 두껍게 얼면 빙어 낚시 어마어마하게 잘 됩니다. 아, 빙어 낚시와 얼음 낚시가 잘 되는 것 꼭 기억하셨다가 겨울철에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포인트 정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